하나, 둘, 셋. 오케이. 지금도 빨라.
네.
더 아까 여기서 쳤잖아, 여기서.
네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오른손 놓지 말아봐.
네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
네.
그렇지. 배, 배, 배 더 내, 이렇게 스윙할 때.
네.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아, 왜 또 안 붙일까?
네.
하나, 둘, 셋. 아이. 앞으로 주라 했잖아, 앞으로, 앞으로.
네.
손목, 오른손. 이렇게 꺾지 말라 했잖아, 손. 그렇지. 꺾지 말라 했잖아.
네.
하나, 둘, 셋. 좀 떨어져.
네.
하나, 둘, 셋. 예, 또. 또 이렇게, 또, 또 이렇게, 이렇게 하지.
네.
하나, 둘, 셋. 다리 좀, 다리, 다리 더 벌려. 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고개.
네.
일로 숙이라 했잖아.
예.
이쪽으로 숙이라 했잖아.
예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이렇게 뒤로, 뒤로 이렇게 눕는 게 아니고 그냥 고개만 이렇게 떨구라고 이쪽으로 배 내밀고.
예.
그렇지. 하나, 둘, 셋. 아이, 이게 눕는 거 아닌데 또 갑자기, 갑자기 이상해지네.
예.
하나, 둘, 셋. 그렇지. 지금 다, 아이, 이렇게 뒤로 이렇게 눕는 게 아니라니까.
예.